네, 할렐루야. 예, 우리 좌우앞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오늘 또 주님이 잘해주십니다. 예, 오늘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그 집에서 예수님을 모시고 이 잔치가 열렸습니다. 그 잔치 때에 이 마리아가 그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 발에 붓고 또 자기의 머리털로 닦아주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이 마리아가 이 향유를, 굉장히 비싼 향유잖아요. 이 향유를 무슨 마음으로 이렇게 예수님에게 붓고 또 자기 머리털로 닦아주었을까? 우리가 한번 질문해 볼 수 있죠. 이유는 오늘 잔치가 보면 2절 말씀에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이렇게 말합니다. 이 잔치가 누구를 위한 잔치였느냐, 누구를 위한 파티였느냐 하면 예수를 위해서 파티를 열었다는 거예요. 이유는 뭐겠습니까? 얼마 전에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잖아요. 자기의 오라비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서 거기에 대한 그 감사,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으면 죽은 자도 살겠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부활 생명이심을 이제 믿는 거죠. 이들이 믿는 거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이들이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오는 이 마리아가 왜 이렇게 향유를 부었는가, 그 이유는 이제 예수를 메시아로 믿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려도 아깝지 않다라는, 그러니까 이 죽은 오라비가 살아난 것에 대한 감사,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믿음에 대한 어떤 헌신, 메시아에 대한 헌신, 그런 걸로 이 향유를 부은 겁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문제가 되는 것은 이 그때 갖다 부은 향유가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 얼마냐 하면 오늘 그 가룟 유다의 이야기 속에 5절에 보니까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그러죠. 대충 보니까 300데나리온 정도 값어치 하는 거라는 겁니다. 300데나리온 그러면 한 데나리온이 이때 당시에 노동자의 하루 품삯, 이게 한 데나리온이거든요. 300일 동안 일해야지 모을 수 있는 금액, 거의 오늘날로 치면 연봉에 가까운 겁니다. 연봉에. 그럼 보통 사람들 뭐 연봉 그러면 노동자들의 연봉 그러면 얼마 정도 될까요? 요즘으로 친다면 적어도 6만 불, 호주에서는 뭐 7만 불 이렇게 되어지잖아요. 적은 돈이 아니죠. 그래 6만 불, 7만 불 되는 향유를 깨뜨려 가지고 예수님에게 다 부었다는 겁니다. 자기 머리털로 닦고. 그랬더니 가룟 유다가 반응을 합니다. 가룟 유다의 반응이 5절 말씀 보십시오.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느냐 하니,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구제하면 훨씬 효율적으로 쓸 텐데 왜 그렇게 하지 않고 한 사람에게 또 한 방에 다 이렇게 쏟아 부어버리냐. 그러니까 이 똑같은 본문이 마가복음에 나타나고 있는데, 마가복음에서는 왜 이리 허비하였느냐 이렇게 나옵니다. 그 허비했는 걸로 가룟 유다의 눈에는 보여졌던 거죠. 근데 이렇게 가룟 유다가 말한 것을 오늘 본문 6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은 것을 훔쳐감이리라. 이렇게 말하는 게 자기가 돈궤를 맡고 있으니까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말했다기보다 그 돈궤 속에 이 돈이 들어오면 자기가 뒤로 이렇게 챙기고 뭐 이렇게 그 훔쳐갈 돈이 많아질 텐데 그 계산이 먼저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한번 볼 때 꼭 그런 이런 6절처럼 돈궤를 맡은 가룟 유다가 도둑질할 생각이 아니더라도 이 장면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죠? 6만 불, 7만 불짜리 향수가 오늘날 있다 그러면 암만 비싼 명품도 그렇게 안 하잖아요. 그죠? 6만 불, 7만 불짜리를 한 방에 예수님 앞에 그냥 다 쏟아버렸어요. 그러면 우리도 현장에 있었다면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아, 아까운데 차라리 저걸 가지고 좀 더 이렇게 쓰면 효율적으로 쓸 텐데, 이런 생각이 우리도 어쩌면 분명히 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가룟 유다의 이런 반응이 도둑질하는 거 빼면은 가룟 유다도 왜 허비하였느냐 충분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느냐? 예수님은 7절 한번 보십시오. 7절. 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꾸짖지 말고 왜 허비했느냐 뭐 이런 식으로 말하지 말고 잘못된 것처럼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를 가만두어라. 그리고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해 준비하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내용 속에 뭐 어떤 내용인가 하면 나의 장래를 위하여, 예수님 장례식, 뭐 장래하는 죽음, 이걸 위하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럼 우리 기독교는 장례식을 거창하게 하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왜 그렇죠? 왜냐하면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땅의 장례식을 기독교에서는 막 거창하게, 막 요란하게 그렇게 하지 않죠. 무덤도 그래서 그렇게 꾸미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장례식을 걸 위해서 6, 7만 불짜리 되는 향유를 붓는 것 아깝지 않다, 지금 이런 거거든요. 근데 주님의 이 말씀 뭔가 하면 이 세상에 그 비싼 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장례죠. 그리고 예수님의 죽음은 보통 죽음이 아니라 어떤 죽음인가 하면 대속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또 각 개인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그 죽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인데, 이 죽음 앞에 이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 이 복음이잖아요. 영혼을 구원시키는 일이죠. 이 일 앞에 6만 불, 7만 불 한 번에 이렇게 쏟아붓는 것, 결코 이것은 아까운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물질을 볼 때 어떤 게 더 효율적이냐, 우리는 이것을 중심으로 뭔가를 일을 진행하죠. 그래서 돈을 써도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돈을 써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런데 주님께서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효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게 진짜 가치 있는 거냐, 어떤 게 진짜 핵심이냐, 이게 중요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 이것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은 없는 줄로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것, 이 복음을 전해서 영혼이 구원받는 것, 이것보다 더 비싼 것은 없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보기에 따라 이것이 낭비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룟 유다의 시각처럼 어쩌면 우리도 그 현장에 있었으면 이게 낭비 아니냐, 너무 비싼데 낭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예수님의 평가는 예수님이 오히려 칭찬하신 게 나오거든요. 마가복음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위한, 또 복음을 위한, 이걸 영혼 구원을 위한 것은 낭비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마가복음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 여인에 대해서 이 복음이 증거되는 곳마다 이 여인의 행한 일도 기념되어야 하리라, 그렇게 말해요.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것도 함께 기억되어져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실 만큼 아주 중요한 행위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중요한 교훈은, 아무리 세상이 비싼 것보다 더 비싸고 가치 있는 것은 복음이요, 십자가의 죽음이요, 영혼 구원이요, 선교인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거냐, 기독교는 효율적으로 쓰는 것이 중심이 아니라 뭐가 핵심이냐, 뭐가 진짜 가치 있는 거냐, 그것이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죠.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리고 헌신도 하고 또 헌금도 하죠. 때로는 헌금이 과하다라고 보여지는 사람도 있고, 때로는 헌신이 저 사람 참 과하다, 지나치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시각이 뭐하고 똑같은가 하면, 가룟 유다가 볼 때 왜 저리 허비하는가, 왜 저렇게 시간을 하나님 앞에 봉사하는데 선교하는데 저렇게 시간을 많이 이렇게 허비하느냐, 물질을 허비하느냐, 이렇게 보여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그것이 귀한 줄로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선교 위에, 복음 위에, 십자가를 전하는 일에, 영혼 구원에 헌신되어지고 감사되어지고 헌금되어지는 것 특별히 귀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사람들 생각에 뭐 선교한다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제가 그런 이야기를 직접 들은 적이 있는데, 제가 청년 때 누가 막 선교한다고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고 하니까 선교사님이거든요. 주변에서 이제 하는 이야기가 당장 드는 생각이 저 비행기 값만 해도 얼마냐, 이게 <laughs> 계산되는 거예요. 1년에 몇 번씩 뭐 해외에 막 여기저기 선교한다고 다니니까 비행기 값만 해도 얼마냐, 저기 얼마 전에 갔는데 또 가냐, 뭐 이러면서 이제 물질적인 계산이 먼저 돌아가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낭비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강조해야 될 것은 복음 위에, 영혼 구원 위에, 예수 십자가 증거하는 일에 쓰여지는 것은 헌신도 헌금도 감사도 낭비가 있을 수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아침에 다시 한 번 더 6, 7만 불짜리 되는 돈이 아깝다, 이게 아니라 또 내 인생이 아깝다, 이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복음 위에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 쏟아부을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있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마리아의 헌신, 또 마리아의 또 한 주님을 향한 쏟아붓는 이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도 헌금에 대하여, 또 헌신에 대하여, 또 봉사하고 주님을 섬기는 일에 대하여 낭비라고 생각하는 것은 없는지 이 아침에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또 영혼을 구원하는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과 복음을 생각할 때 그 어떤 것도 아까운 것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또 그 어떤 헌신도 그 어떤 헌금도 아까운 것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더 주를 향하여, 복음을 향하여 헌신을 결단하며 마리아처럼 주님 앞에 쏟아붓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이 아침에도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는 하루 되길 바랍니다.